안녕하세요. 한 달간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우뉴스의 라유진 아나운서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고 작은 만남이 큰 행복이 되는 순간들. 십일월에도 복지관에서는 다양한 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들이 가득한 십일월의 오우뉴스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일 인 가구 정서지원 사업의 문화활동으로 참여자 일곱 분과 주민자치회 활동가 두 분이 함께 인천 영종도의 인스파이어 리조트와 파라다이스 아트스페이스를 방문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식사 후 미디어 아트 전시를 관람하며 빛과 영상이 어우러진 작품들을 감상했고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추억도 남겼습니다. 혼자 가기 어려운 곳을 함께 가서 행복했다는 참여자분들의 말처럼 이번 활동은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문화 나들이였습니다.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일박 이일간의 일정으로 강원도 춘천에서 아빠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프에는 아빠와 자녀 총 네 가정이 함께 참여했으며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다양한 문화체험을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째 날에는 레고랜드 테마파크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진행했고, 둘째 날에는 소양강 스카이워크를 걸으며 춘천의 가을 풍경을 만끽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아빠와 일박 이일을 함께 보내 정말 즐거웠다. 자녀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따뜻한 소감을 전해주셨습니다. 이번 아빠 캠프는 가족 간의 정을 나누고 서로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은 가족이 함께 웃고 성장하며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우리 챔버 오케스트라는 서울시가 지원하고 서울시 장애인 복지관협회가 주최한 장애예술인 음악 프로젝트 이공이오 함께 열어가는 페스타에 참여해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서울시 후원 아래 총 여섯 개의 장애인 단체와 기관이 공정한 오디션을 거쳐 선발되어 합동 무대를 구성한 프로젝트로 우리 챔버 오케스트라 역시 그 무대에 함께했습니다. 참여 기관은 금천 가족 오케스트라, 서초 한우리 오케스트라, 우리 챔버 오케스트라, 그리고 드림이 예술단, 농벤저스 밀키웨이까지 총 여섯 개 단체가 참여했으며 세 개 팀은 보컬 밴드, 세 개 팀은 오케스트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독 공연이 아닌 여러 팀이 함께 무대를 만들어갔다는 점에서 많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어 십일월 이십일에는 우리 챔버 오케스트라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제이 회 정기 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주회에는 많은 내빈과 협력업체 관계자들이 함께하며 따뜻한 박수와 응원의 마음을 보냈습니다. 우리 챔버 오케스트라는 지난해 창단 연주회를 시작으로 올해 두 번째 정기 연주회를 진행했습니다. 총 열아홉 명의 장애 당사자 단원들은 강북 삼성병원, 성애병원, 광명 성애병원, 은평구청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직업예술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원들은 꾸준한 연습과 열정으로 올해에만 이십일 회의 공연을 진행하며 다양한 무대에서 관객을 만나왔습니다. 이번 연주회에는 정경은 소프라노의 협연이 더해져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채웠습니다. 이번 정기 연주회는 단원들에게 또 한 번의 성장과 도전의 무대가 되었으며 관객들에게는 감동과 울림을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은 장애 예술인들의 지속적인 활동과 성장을 지원하고 음악을 통해 지역사회에 사랑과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장애가정 아동 성장 멘토링 종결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종결식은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팔 개월 동안 이어진 멘토링 활동을 돌아보고 멘토와 멘티가 서로의 성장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행사는 사업 결과 보고를 시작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함께 나누는 시간, 베스트 커플상과 우수 커플상 시상식, 그리고 서로에게 전하는 영상편지 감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멘토링 활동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기 시간에는 각자의 마음을 담은 한마디로 멘토링의 의미를 되새기며 감동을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행된 우정사진 촬영에서는 팔 개월간의 여정을 함께한 멘토와 멘티가 환한 미소로 추억을 남기며 아름답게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종결식을 통해 함께한 시간의 의미를 되새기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멘토와 멘티가 각자의 자리에서 더 큰 성장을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은평구립 우리장애인복지관 사 층 우리아트홀에서 이공이오 루돌프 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동화 루돌프 사슴코를 모티브로 다양성과 존중의 가치를 배우는 체험형 교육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복지관 강당은 하루 동안 루돌프 학교라는 가상의 공간으로 변신했는데요. 참여자들은 한 명의 루돌프로서 입학식부터 졸업식까지 몰입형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일 학년 반짝이는 루돌프에서는 자아존중과 상호존중을 배우며 서로를 알아갔고, 이 학년 다름을 맞추는 기억놀이 시간에는 협동게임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나눴습니다. 마지막 삼 학년 썰매 훈련에서는 협동 미션을 수행하며 함께하는 즐거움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루돌프 학교는 참가자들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협력의 가치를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은 지역사회 안에서 장애와 비장애가 함께 어우러지는 포용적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십구일 우리 복지관에서는 한 해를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송년 행사가 열립니다. 올해를 함께 돌아보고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과 즐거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오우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